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선모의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에뮤를 지금 brushless랑 brushed랑 두 개 찍었어요. 자, brushless랑 brushed는 어떤 게 다른지, 아, 비교 동영상을 에, 아까 일, 찍은 거랑 요거랑 같이 비교 한번 해주세요. 어, 마찬가지로 굉장히, 어, 쇼크에 대한 내용들이 굉장히 부드럽고, 어, 지상고도 되게 높습니다. 앞에 엘이디, 뒤에 엘이디 똑같이 들어오고요. 자, 그 다음에 지티쓰리비, 지티쓰리비 해가지고 세팅이 나옵니다. 가격대는 저렴하죠. 예, 지금 굉장히 잘 팔리고 있는 제품이고요, 여러분들. 어, 기본적으로 제품 중에서 이렇게, 자, 원래 요거 히트 싱크가 들어있는데 요 히트 싱크를 빼고 바람 부는 쿨링 팬을 장착했어요. 히트 싱크 플러스 쿨링 팬입니다. 자, 방수 라디오 박스, 방수 변속기고 삼 세까지 버팁니다. 그 다음에 서보가 메탈 서보가 아닌 게 좀 아쉬워요. 그렇지만은 플라스틱 서보는 되게 부드럽고 잘 가고요. 발, 잘 진행되고요. 이렇게 속도도 스피드 괜찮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 삼천삼백 들어있고요. 삐삐 들어있습니다. 삐삐. 그리고 모터는 제가, 어, 삼 셀로도 해봤는데 어우, 잘 달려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어, 대화하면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제가 사운드 좀 들-, 소리 좀 들어보고, 그 다음에 사운드라는 게 이제 모터 소리, 기본적으로, 어, 앵앵 하는 그런 사운드 소리는 옵션이지만, 이거 기본적으로 가격 잘 나온 제품이니까 이거 봐주고요. 어, 전선이 뽑혔네요. 잠시만요. 오케이. 자, 엘이디를 꺼졌더니 엘이디가 짜잔, 짜잔, 잘 나오죠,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나온 에뮤입니다. 어, 학생들이 좀 많이 구매하시는 것 같아요. 학생들이. 학생들이 좀 가격이 저렴하니까 많이 구매하는데, 유튜브에다가 알씨라이프 에뮤라고 검색하시면요, 어, 에뮤, brushless 에뮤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에뮤 박스. 자, 박스는 이렇게 있고요. 아, 미니 에뮤도 있네. 미니 에뮤. 짠. 미니 에뮤 새로 나왔습니다. 자, brushless 일 에뮤, 그 다음에, 어, 사륜이다 보니까 오프로드도 잘 가고요. 온로드도 아주 멋진 주행 가능하고요. 최근에 에뮤로 해가지고 동영상도 많이 찍었으니까요. 에뮤 동영상도 많이 애미시고요. 엄청도 많이 눌러주십시오. 자, 일단 brushless 에뮤였고요. 오늘, 어, 조립 중에서 아주 또 엘이디 세팅도 잘 되고, 어, 여러가지 기능도 잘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 제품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오케이. 자, 쇼 오일쇼크예요, 여러분들. 오케이. brushless 에뮤와 노멀 에뮤 중에서, 어, 진짜 노멀 에뮤지만 아주 잘 달리고 운동성 좋은 그런 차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조종기는 뭐 드린다고요? 지티쓰리비. 짠! 지티쓰리비입니다. 오케이. 아시아파스입니다. 오케이. 짠! 에뮤 검색해주세요. 유튜브에다가. 오케이.